안녕하세요. 신유아 아나운서입니다. 네, 어, 요 근래 행사 진행, 그리고 live commerce 이런 관련 문의가 굉장히 많습니다. 제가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에 공지사항을 올려놓는 것보다 이렇게 동영상을 촬영을 해서 유튜브에 업로드를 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고 섭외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먼저 live commerce 관련해서는요, 제 연락처 공일공 이일공칠 칠공일칠로 문자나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. 얼마 전에도 등산복, 산악웨어 요거에 관련돼서 저한테 문의를 해 주셨었는데, 자, 그리고 행사 진행, 기업 출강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, 얼마 전에 제가 행사를 하나 또 했죠. 종로 도서관 기념식 백 주년, 네, 기념식 백 주년 기념식을 진행을 했는데, 요 부분도 공일공 이일공칠 칠공일칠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음, 제 이력을 보면은 굉장히 다양하지요. 그래서 제 소개를 좀 해드리자면은 위키백과나 저 신유아를 딱 검색을 하면은 리포터, 기상캐스터, 아나운서, 쇼핑 호스트, 뭐 스피치 강사, 다양한 직업군이 나오는데 그 기본적인 게 바로 말이에요. 그래서 저는 말에 관계된 어떤 행사, 강의 이런 것들은 누구보다 자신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연락을 주시는 게 아닐까 싶어요. 섭외도요. 네, 그래서 참고하셔가지고 공일공 이일공칠 칠공일칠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. 이 디엠 확인이 조금 늦어요. 인스타그램 메신저도 마찬가지고요. 페이스북 메신저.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공일공 이일공칠 칠공일칠로 문의를 주시면은 바로바로 제가 피드백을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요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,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고요. 오늘은 그냥 저에 대해서 섭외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저의 연락처 공유를 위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여러분, 그럼 신유아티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